저는 피자 만들 거예요.
만들 거예요. 뭐 해야 돼요?
빵,
빵, 식빵맨.
응.
식빵을
아, 식빵 찢어졌어.
삐져진 거야? 새 거 줘?
<laughs>
아, <laughs> 자, 먼저 뭐 해야 돼요?
몰라.
소스를 발라요.
이거? 이건가?
응.
이거 <laughs> 피자 만들기 예전에 해봤잖아. 피자, 피자.
응, 가까이 갖다 줄게요. 응. 잼 바르듯이 쓱싹 쓱싹.
어머니. 약간 딸기잼 맞는 것 같다.
아장 많이 발라.
<laughs> 쌤, 그만해, 쌤.
이쪽에 소스 더 해서.
<laughs>
요.
이 양파?
응.
치워. 일단 이거 치우고. 이 양파는 그냥 이런
많이 많이.
여러 가지 다 뿌려.
어. 이제 여기 있는 거 다 뿌려. 아정이 브로콜리 먹는다 했으니까요. 양파도 많이 하고. 오빠야 양파 여기만 폭탄이에요. <laughs> 골고루 해주세요. 아정이 양파 다 어디 갔어요? 오빠가 다 가져갔어요? 보여.
<laughs> 다 못 뿌리지.
다 보여요. 아정이가 싹싹 긁어서. 그릇 들고 싹싹 긁어요.
아, 넘쳤어.
어.
대폭발했어.
자, 그 다음에 옥수수.
대폭발했어.
브로콜리.
브로콜리. 응.
엄마 됐어.
어, 너도 다음 거 올려. 옥수수 올려, 옥수수.
옥수수? 난 옥수수. 뿌려요.
브로콜리는?
야! <laughs> 야, 그만 뿌려. 정신 차려.
아정이 햄 좋아해요?
네, 한번 만들어요.
햄만 많이 있는 거 아니에요?
하나 떨어졌다.
아니, 브로콜리도 많이 있고, 이것도 많이 있어요.
하나 이거 떨어져. 맛있다.
나는 오를 만들어요.
맛있다.
뚱뚱. 그만.
이번엔 치즈.
치즈?
치즈는
응.
너무 작나 이거? 몽. <laughs> 치즈 폭발, 치즈 폭발했어.
아정아 치즈 많이 올려, 많이. 옥수수만큼 많이 올려.
어, 옥수수다. 나 떨어졌니? 이게. 어, 이거 진짜네. 뭐야? 아, 치즈 못 포기야. 아, 치즈 못. 조금만 올려야겠다.
많이 올려, 많이.
마지막 치즈. 그리고 소세지.
좋아요, 가볼까요?
잠깐만.
고고!
이제 완성!
이제 왜
먹으세요.
어떻게? 이거 뜨거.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아, 아이, 조금만, 조금만. 조금만.
우와.
안 닦고 싶어.
뭐해?
뽀뽀해줘.